오늘은 사실은 이제 저희가 항상 인생을 바다를 항해하는 뭐 이렇게 이제 항해로 비유 많이 합니다. 근데 사실은 요즘에 뭐 부동산뿐만 아니고 어떤 다른 자산 투자에서 보면 정보가 부족해서 뭘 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 너무 많은 뉴스, 너무 많은 정보, 또 오히려 그래서 혼선이 많죠. 근데 사실 장기적으로 보면 사실은 핵심은 그대로인데 이게 잔가지죠. 잔파도에 너무 왔다 갔다 하다가 오히려 타이밍을 잘못 잡는 거죠. 그냥 굳이 그대로 있어도 되는데 괜히 샀다가 뭐 팔았다가 괜히 손실 보는 거 많고. 그래서 오늘부터 한 2주 또 잘못하면 시간이 좀 늘어지면 설명을 좀 차분히 할 내용이 많아서 길어지면 3주 동안 제가 뭐 할 거냐면 장기적 이슈를 좀 풀어드릴까 합니다. 또 왜 그게 중요한지, 또 지금의 그 전에 이 시대가 왜 그런 장기적 이슈가 더 중요해졌는지가, 사실은 항상 우리가 그런 말 했잖아요. 뭐 진리나 아니면 원칙은 바뀐 적이 없다고. 사실 바뀐 게 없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막 새로운 이슈가 나오고 뭐 새로운 뉴스, 새로운 뭐 어떤 해석 방식이 나온 듯 하지만 사실은 거의 원점이 그대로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잘못 이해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번 주부터 한 2, 3주에 걸쳐서 좀 그걸 좀 풀어볼까 합니다. 우선 이제 인생을 바다에 건너하는데 왜 이게 이제 저희가 이것부터 시작했냐면 자산 분석 장기적 안목이 똑같거든요. 이거 분석하는 거고. 무슨 말이냐면 바다잖아요. 배가 항해를 해요. 배가 긴 뭐 태평양 항해할 때 보면 태풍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태풍을 예측하는 거, 뭐 날씨가 좀 이상하다면 닻을 내리고 아니면 정박지를 빨리 피한다든가 뭐 어떻게 피해야 되겠죠. 근데 사실 긴 항해할 때 태풍을 피하는 방법도 중요한 거지만 사실은 방향, 제일 중요한 건 내가 뭐 이제 뭐 아시아에서 뭐 남미를 가겠다, 북미를 가겠다 할 때 방향이 제일 중요하죠, 사실은. 사실 태풍은 어떤 식이냐면 잠시 피하면 돼요. 자산 운용 똑같거든요. 긴 방향을 정해놓고 어떤 패턴이 있으면 잠깐 뭐 우리 요즘에 그렇죠. 뭐 미국 금리가 인상한다, 어떤 정책이 바뀐다. 그게 장기적 중요한 이슈라면 분명히 중요하겠지만 그렇지 않고 약간 어떤 파동을 만드는 거라면 피하면 되는 거죠. 그럼 되는 거고 방향이 사실 여전히 중요한 기준이에요. 더 나아가서 보면 뭐냐면 태풍은 자연의 일, 무슨 말이냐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미국 금리라든가 뭐 여러 가지 큰 이슈들이 있잖아요. 요즘에 부동산 시장이 하나의 뭐 어떤 금융시장이 종속됐는데 여러 가지 외부 파도가 와요. 갑자기 고령화니 인구 감소니 어떤 여러 가지 요인들. 여러분 시청자들 어떻게 할 수 있냐고요? 어떤 것도 우리 인위적으로 만들 수가 없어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일은 없어요. 단지 어떤 게 오면 대응하는 거, 회피하든지 피하든지 아니면 어떤 극복하는 방안을 만들든지 그것밖에 없죠. 근데 방향은 있잖아요. 인간의 일, 여기서 비교하는 게 뭐냐면 방향은 내 의지, 내가 어떻게 방향을 갈 수 있는 거잖아요. 방향을 제대로 잡을 수 있냐가 중요한 건데, 그래서 이거를 제가 보면 어떤 정책적 이슈로 본 거예요. 어떤 외부 파도. 이거는 뭐죠? 나의 의지가 의해서 좋은 방향을 가면 좀 더 빨리 가겠죠. 사실은 우리가 방향을 잘못 잡으면 열심히 타격이 크다. 우리가 이제 보통 남자분들이 이제 군대 얘기할 때 보통 이제 뭐 어떤 장교분이 산에 갈 때 이제 훈련할 때 나침반 가고 들고 와서 잘못 갔을 때, 이 산이 아닌 게 이런 말 뭐 농담 많이 하거든요. 자, 그것 똑같이 잘못 가면 타격이 더 커요.
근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태풍은 우리가 어쩔 수 있어요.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대응만 할 수 있는 거고, 자, 방향은 우리의 의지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고 우리의 어떤 능력에 의해서 좀 더 안전하게 빨리 갈 수도 있는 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방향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를 다시 한번 여러 가지 얘기를 할 거예요. 또 물론 태풍이 어떤 태풍들이 있는지도 얘기하겠죠. 어떻게 회피해야 되는지. 자, 그래서 보면 이제 그래서 나침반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나침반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제가 이 위치에 있다가 이렇게 좀 옮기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이리 가나 저리 가나 북쪽 방향은 그대로 북쪽이겠죠. 제 나침반이 이리 가면 이쪽을 향하고 있으면 이리 가서도 이렇게 향하겠죠. 무슨 말이냐면 이건 그대로예요. 사실 부동산도 그래요. 분석해 보시면 그대로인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할까 합니다. 이제 중요한 얘기인데, 그래서 투자가 요즘에 어렵습니다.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여러 가지가 좀 변하는데 어떤 주변 환경이 변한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쉽게 몇 가지 나눠서 얘기하면 첫 번째는 변화의 시대. 즉 부동산을 분석하는데 예전처럼 부동산 하나만 갖고 얘기를 못하죠. 여러 가지 인자들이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게 변화 요인이 너무 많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속도의 시대. 너무 빨라요. 정말로 뭐 하나만 좀만 변하면 곧바로 영향이 오죠. 어떤 정책 변화 하나만 갖고도 시장이 살았다 죽었다. 어떤 외환 금융위기가 또 시장이 살았다 죽었다. 너무 빠른 거예요. 전세가라도 분명히 뭐 저희가 뭐 지난주 가격하고 요즘 가격 이사철에 다르죠. 매매가 다르고 떨어질 때 마찬가지고 너무나 빠르죠. 그다음에 뭐냐면 융합 시대. 이게 뭐냐면 모든 것이 융합. 즉 부동산이 금융의 영향을 받으면서 또 금융이 모든 산업 전반에 이제 이게 대동맥이잖아요. 근데 그와 동시에 뭐냐면 대동맥인 게 영향받는 인자가 되게 많죠. 그래서 우리 모체가 영향을 받으면 우리도 똑같죠. 이번에 가계부채 대책 설명했지만 똑같은 거거든요. 우리가 왜 원금상환 구조니 가계부채 때문에 부동산에 영향이 가냐고요. 과거에는 안 그랬어요. 과거에 대출 없는 시스템에서 집 샀을 때는 영향을 안 받죠. 발달하면서 융합되면서 오히려 변화, 융합 리스크 있는 존재는 더 많이 오는 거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뭐냐면 종속의 시대. 이제 저희 이제 큰 자본의 어떤 종속, 이 자본의 종속을 말하는 거거든요. 또는 부동산 입장에서 요즘에 집을 살 때나 무엇 살 때 대출을 많이 끼죠. 즉 금융산업의 종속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종속. 그래서 요즘에 변화가 요인이 많고 속도 너무 빠르고 또 이것저것 융합돼 있고 종속돼 있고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열심히 살아온 분이더라도 자기 분야에서만 열심히 살았다가 은퇴하면 뭔가 재테크를 해보려 하면 어지러워요. 정말 어지럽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또 우리가 많은 인터넷이 발달했죠. 많은 포탈들에 가면 쳐보면 답이 나오죠. 또 많은 카페들이 있죠. 근데 그게 대부분이 오히려 부작용으로 작동할 때가 많아요. 왜? 이론일 뿐이죠. 현실은 다른데. 그래서 단기적, 바로 눈에 앞에만 보게 만드는 경우가 너무나 많죠. 아니면 과거의 기준이던가 흔들리죠. 이럴 때일수록 뭐죠? 아까 말씀드린 태풍일 뿐이에요. 어떤 같은 태풍이든 잘못된 뭐든 간에 장기적 타임을 잡고 방향을 잡으면 안전하게 좀 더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대가 어렵긴 어려우나 여전히 북극은 북극이고 남극은 남극이에요. 방향은 똑같거든요. 좀 보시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하나씩 보죠. 자, 생각지 못한 변화가 시장을 바꾼다. 어떤 거냐면 예를 들면, 자, 과거에는 이거 금융시대 종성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과거에 돈이 있는지 없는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희 아버님 세대겠죠. 아니면 뭐 바로 제 윗세대 선배님들인데 집을 초기에 샀을 때 대출 집 산다고 없었어요. 돈이 있는 분은 집을 샀고 돈이 없는 분은 세를 살았어요. 돈이 있거나 없거나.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발전했냐면 저희 때죠. 돈을 빌릴 수 있는 자, 돈을 빌릴 수 없는 자, 즉 대출을 가능한 자, 대출이 가능하지 않은 자, 뭐 신용대출부터 다 여러 가지 있겠죠. 여기 시스템이 바뀌는 거예요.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이번에 뭐였냐면, 자, 그래서 대출이 바뀌면 대출할 수 있는 자가 무슨 말이냐면 이 시스템에 때문에 이제 우리가 금리 영향을 받는 거예요. 만약에 과거의 시스템, 돈이 있는 자 없는 자였으면 이번에 우리 걱정하는 미국 금리인상 걱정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 세대를 말하는 거예요. 이 윗세대에서는 미국의 금리 인상을 하시던 뭐 하던 빚이 없이 집을 샀기 때문에 전세 끼고 집을 샀던지 아니면 내 돈만 집을 샀기 때문에 뭐죠? 돈을 빌릴 발달이 안 했기 때문에 뭐요? 금리 인상 관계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이게 문제인 건 뭐냐면, 자, 돈을 빌릴 수 있는 자 없는, 즉 대출 상품이 발달하면서부터요. 더 나아가서 이제 뭐로 발달했죠? 자, 돈을 상환할 수 있는 자, 돈을 상환할 수 없는 자. 이게 발전 단계들이에요, 사실은. 우리가 미국이나 이런 때 모기지, 즉 대출 상품이 발달해서 많은 말을 해요. 근데 그 이유가 자세히 보면 점점 이런 식으로 발달한 거거든요. 돈이 빌릴 수, 그러다가 나중에는 어떤 많이 발달하면서 상환 능력을 보는 거죠. 상환 능력에 따라서 장기 상품이 이어지니까. 자, 여기 따라서 부동산 시장도 변하게 돼 있죠. 즉 우리가 전혀 생각지 않았는데 이런 것 때문에 시장 변화. 지지난주죠. 제가 2주 전에 원금 상환 구조가 월세 시장을 대단히 위축시킬 수밖에 없다고. 왜? 1억 빌리고 30년 상환 상품 하면 월 17만 원 갚아, 한 16, 17만 원 갚아야 돼요. 거기다 이자 포함하면 대부분 남는 게 별로 없죠. 그 남는 거 얼마 안 된 것 같고 또 월세 시스템이 저희는 외국은 사실은 월세 사는 분들, 세 사는 분들이 어떤 임차된 물건을 되게 관리가 심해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걸 대부분이 주인이 이제 뭐 우리가 월세 놓을 때는 뭐 도배, 장판 뭐 이런 것들 많이 해주죠. 적은 돈 원금 상환했다 남은 돈 조금 갖고 세금도 내야 되고 그런 걸 고쳐야 되는 시스템이죠. 그러니까 월세 시장이 위축될 수밖에 없거든요, 사실은. 자, 그런 거고. 자, 생각지 못한 변화가 아까 변화 요인이 이런 것들이 바꾸는 거예요, 시장을. 갑자기 전혀 관계가 없었는데 이제는 이런 상황이 바뀌니까 집을 산다는 사람들 수요가 줄어들 수도 있는 거죠. 어떤 큰 이제 비싼 금액이 있죠. 그다음에 월세 상품 시장도 완전히 바뀌는 거죠. 뭐 때문에? 이런 변화 때문에. 생각지 못했죠. 더 나아가서 이제 이거죠. 자, 금융상품 발달은 좀 얘기할 필요가 있어요. 왜? 그게 꼭 좋게만 작동하지는 않아요. 미국이나 다른 나라들이 금융사에 발달한 나라들을 보면 대부분 특징이 뭐냐면 첫째, 큰 돈. 돈이 엄청 많이 뭉쳐서 그 돈이 갈 데가 없으면서 가장 안전한 상품인 부동산 자산을 운영해서 이제 상품 구조를 만든 거거든요. 근데 이건 이제 뭐냐면 이제 그래서 근데 이게 좀 다른 게 뭐냐면 부동산 자산 구조 안전을 의미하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금융 상품이 많이 발달한다고 해서 그 상품이 안전하다 이건 아니에요.
저희가 그거는 증명으로 저희가 외환위기 때 보셨잖아요. 2008년, 2009년에. 그리고 뭐죠? 변화의 다양성 오히려 뭐냐면 관리 측면에서 리스크가 증가한다. 무슨 말이냐면 아까 보신 대로 자, 돈이 있을 때 빚내지 않고 집 샀어요. 금리가 오르든 말든 상관없어요. 전세 끼고 집 샀어요. 금리가 오르든 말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시스템이 발달하면서 돈을 빌릴 수 있는 자에서 더 나아가서 상환할 수 있는 자 발달하면서 뭐죠? 상품은 돈 빌릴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그 능력에 따라서 많아졌죠. 많아졌는데 문제는 뭐죠? 그만큼 리스크 요인이 커졌어요. 왜? 변동이 파동이 자주 와요. 옛날처럼 분리돼 있으면 부동산과 금융이 분리돼 있으면 파동이 상관이 없는데 이게 연결돼 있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이쪽에서 파동 치면 이쪽 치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꼭 이게 발달이 부동산 운영의 자산 관리적 측면에서는 좋은 게 아니라 항상 곤두서야 되죠. 아, 이거 조심해야 돼. 어디를 봐야 되지? 계속 이거 봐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이고요. 더 나아가 다음번 뭐냐면 뭐 이렇게 변화도 많고 요인도 많고 속도가 빠를 때 뭐냐면 힘들면 큰 흐름만 쫓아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강이 이제 보통 바다라고 할 때 보면 이제 큰 강, 뭐 양쯔강이나 한강도 마찬가지겠죠. 잔 뭐 이렇게 조그만 가지들 물에서 큰 물이 되는데 결론은 뭐죠? 나중에 큰 물로 흡수되잖아요. 저희가 뭘 볼 때 뭐냐면 갑자기 우리가 정책이고 뭐 여러 가지 상황에서 변화가 많을 때 그걸 따라가려면 너무 힘들어요. 근데 부동산은 사실은 주식시장이 아니에요. 좀 느리게 가도 되고 사실 장기적 안목에 가면 돼요. 우리는 곧바로 오늘 샀다가 내일 팔 거 아니에요. 오늘 오전에 샀다가 오늘 저녁에 팔 거 아니에요. 주식하고 다르거든요. 그러면 정 그 모든 걸 쫓아가기 힘들면 장기적으로 그 우리가 꼭 변화 요인 반드시 가야 할 길들이 있거든요. 큰 데이터에 흡수되게 돼 있거든요. 그것만 집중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그래서 국가도 바꿀 수 없는 큰 흐름만 기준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인구 감소, 자, 고령화, 자, 양극화, 청년 실업, 자, 이런 것들 뭐죠? 국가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대응만 가능한 거예요. 대응만. 자, 이러한 것들을 기준으로 교집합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왜? 오늘 사셨다가 올해 안에 팔 거 아니라면 그 대응이 더 중요한 거예요. 대부분 이거 뭐 물을 물어보실 때, 자, 이거 지금 산 타임 맞아요? 언제? 중요한 건 이 이슈가 지금 이 사시는 물건에 장기적으로 들어올 사람들의 여러 가지 상황을 보시는 게 이런 중요한 뭐 아까 말대로 국가도 막지 못하는 그런 흐름들이거든요. 정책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재건축 정책이라 했잖아요. 재건축 정책하고 뭐 고령화 현상 이런 게 있는데요. 정책은 잠깐, 그러니까 재건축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러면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많은데 이건 뭐냐면 단기적인 거죠. 장기적 이슈가 아니에요. 정부의 의도에서 풀어지고 묶어지는 시장이에요. 자, 고령화 현상은 막을 수가 없어요. 반드시 오는 거예요. 대응만 가능한 거예요. 자, 중심 들 건 이런 거라 이거죠. 좀 더 나가서 보면 뭐냐면 자, 제 국가 정책이란 이런 거예요. 재건축 정책 얘기 나왔으니까 그때 재건축 정책은 조합원의 돈을 만들어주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가 작년에 뭐 DT 아니 LT 풀고 재건축 완화하니까 조합원 돈 벌려고 하신, 아, 그거 아닙니다. 더 큰 그림에서 국가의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회전하기 위해서 뭐를? 자, 시장에 돈을 돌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자, 그래서 수익이 꼭 조합원이 갈 필요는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조합원이 돈을 벌던 시공사가 돈을 벌던 다른 정비업체가 벌던 간에 국가의 목적은 돈이 도는 게 목적이에요. 그걸 오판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국가의 정책을 따라가다 보면 잘못하면 치고 빠질 타임을 잘못 잡을 수가 있어요. 무조건 그걸 기준을 잡으면. 저거는 큰 기준이 아니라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고령화 현상 이런 게 중심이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그래서 고령화 현상이니 인구 감소니 이런 얘기를 하니까 또 저희 이제 보통 제가 둘 다 좀 반대하는 게 뭐냐면 뭐 폭등한다는 분들, 폭락한다는 분들 다 싫어하는데요. 자, 폭락분들이 이런 얘기 하시면 고령화니 인구 감소하면 집값 무조건 떨어진다고 생각하시잖아요. 또 그건 다른 얘기예요. 제가 혹시나 해서 좀 여러 얘기 얘기하는데 이제 부동산 시장 어떤 분석할 때 가장 중요한 이슈는 뭐냐면 이거예요. 한정된 도시 공간. 무슨 말이냐면 과거에 저희가 어떤 이슈를 풀 때는 도망가고 팽창할 시기였어요. 지금은 뭐냐면 어떤 일이 벌어지던 우리는 이 한 도심, 서울이다, 이게 서울이다 그러면 이 서울 안에서 모든 걸 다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서울 안에서 뭐 이루어지면서 밖으로 나갈 수도 없어요. 왜? 저희가 더 이상 이제 택지지구 많이 만들지 않거든요. 그래서 집이던 직장이던 사회 기반 시설이던 그다음에 더 나가서 뭐죠? 친구조차도 어디에 있죠? 도심. 나이 들수록 밖에 못 나가요. 의료시설 모든 게 다 도심. 즉 이제는 뭘 풀 때 어떻게 되냐면 도심, 공간을 제한을 두고 풀어야 되니까 과거 기준으로 저렇게 해서 인구 감소하고 고령화돼서 돈 있는 사람 적어지고 양극화 됐으니까 모든 집값이 떨어질 거다. 이렇게 단순하게 분석하시면 그거는 진짜 이제 과거 조선시대 기법이에요. 그러시면 안 돼요. 지금 달라요. 정말 이걸 제한을 두면 이 제한된 공간이니까 오히려 더 힘들어진 경우가 많아요. 인구가 감소할수록, 양극화될수록 어떤 계층은 집이 대단히 힘들어져요. 자, 그래서 과거와 가장 다른 기준이 이거기 때문에 이 기준을 전제로 하고 아까 말한 제가 고령화 이런 것들을 고려하셔야 돼요. 더 나아가서 뭐냐면 이렇게 한정된 공간에서 다른 계층 정책이 나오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거죠. 정책이란 큰 파도의 시장 반응이 달라요. 즉 아까 말한 정책에 따라서 내가 갖고 있는 물건이 중산층이냐 상위층이냐 또는 이제 하위층에 따라서 이게 완전히 다른 그래프를 그리게 돼 있어요. 근데 보통 얘기할 때는 똑같이 얘기하죠. 우리는 뭐가 똑같, 시장은 완전히 구분돼 있고 주택시장도 구분돼 있고 다 달라져 있는데 우리가 어떤 분석을 한다고 누구한테 물어보면 아니 뭔 얘기를 할 때 잘못되면 그런 걸 되게 많이 봐요. 칼럼 등에서. 너무나 통합적 얘기죠. 저희는 주식시장 아니에요. 저희는 평균이란 데이터가 정말 적이에요. 부동산은 가장 중요한 특성이 개별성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무시한 순간 이거 데이터는 데이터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시장별 그래프 방향 기울고 완전히 달라요.
제가 보니까 오늘 속도를 봤더니 오래 못 할 것 같고요. 아마 3주 걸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여기까지만 좀 할게요. 제가 이 파트. 자, 그래서 부동산이 더 이상 부동산 이슈로는 분석할 수 없다. 아까 제가 이제 융합 이런 얘기를 한 건데 무슨 말이냐면 고령화, 양극화, 인구 감소, 금리, 청년 실업 이런 요인들이 다 영향을 주죠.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이 고령화, 양극화, 인구 감소. 그래서 그런 영향을 받으니까 부동산 갖고 풀 수가 없으니까 더 어지러워졌죠. 그리고 이제 미래 먹거리 무슨 말이냐면 미래 먹거리는 이제 역에다가 우리가 어떻게 되죠? 미래 먹거리를 만들어야 되죠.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또는 국가를 위해서. 근데 그 먹거리에 있는 장소는 어딜까요? 그 먹거리를 만드는 장소, 네, 도시죠. 근데 그 도시가 우리는 너무도 노후돼 있죠. 노후돼서 그냥 두어서는 도대체가 이뻐지가 않아요. 그냥 두어서는 도대체가 뭔가 새로운 먹거리를 만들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재건축이고 어떤 활성화 정책을 피는데 문제는 비싸요. 사람들이 더 다시 모였기 때문에 비싸고 다시 리모델링 하든지 재건축 다시 부시고 지어야 되니까 비싸요. 엄청난 금융비용이 들어가요. 쉽지 않죠. 제가 아까 말대로 어떤 정책이 나오든 소득 계층별로 다른 그래프가 다를 거예요. 다르게 분석해야 돼요. 제가 오늘은 아무래도 이제 여기까지 하려고 했는데 시간상 좀 여기까지 끊고 다음 상담이니까 제가 다음 주에 다시 이어서 하여간 제가 아까 말씀드린 두세 번 이어서 할 건데요. 그래서 3주간 좀 집중하셔서 장기적 그래프가 뭔지 또 새로운 이슈들이 이렇게 왔을 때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의미 없이 괜히 샀다 팔았다 하면 손해만 나요, 부동산. 제가 항상 얘기하는 얘기지만 부동산처럼 선무당일 때 잘못된 이론만 갖고 있을 때 손해보기 쉬운 상품이 없어요. 부동산은 선무당이거나 이론만 치우치면 절대적으로 손해봐요. 그걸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 3주간 풀 테니까 그냥 방향. 근데 뭐 실질적으로 제가 어떤 지역 부동산 공인상보다 그 지역의 물건을 더 잘할 수, 그건 아니에요. 제가 말하는 건 절대적 방향만 제시할 거예요. 근데 그 방향을 좀 아셔야 돼요. 태풍은 피하면 되지만 방향은 잘못 잡으면 끝도 없어요. 예, 오늘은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